연일 격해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는 미사일 공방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민간인 지역으로 날아드는 각종 미사일은 하루에도 수십 명의 사상자를 내며 참혹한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크라이나의 F-16이 러시아의 미사일 세례를 막아내는 전과를 올리며 전투기가 실전에서 강력한 방공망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한 조종사는 F-16으로 단일 출격한 6발의 순항미사일을 격추하였는데 이는 F-16 역사상 처음 있는 기록입니다. 당시 러시아는 94발의 미사일을 활용하여 우크라이나 각지를 타격하는 대규모 공습을 벌였는데 우크라이나는 총 81발의 미사일을 요격했으며 이 중 11발이 F-16에 의해 격추된 것입니다. 즉, 한 조종사가 단일 작전으로 6발을 파괴한 것은 F-16이 올린 전과의 50%가 넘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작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은 순항미사일 격추에 성공한 F-16 전투기보다 한국의 KF-21에 더 많은 관심을 드러내고 있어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국은 KF-21에 일반적인 공대공 미사일이 아니라 아예 적성국의 미사일 요격에 특화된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국이 구상하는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가 완성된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미사일 방어 체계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기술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적성국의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한 KF-21의 무장체계 개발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번의 출격으로 6발의 순항미사일을 요격한 우크라이나군의 F-16은 미국 관계자들조차 놀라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공여받은 F-16 전투기에는 AIM-120과 AIM-9이 각 두 발씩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크라군의 한 조종사는 4발의 공대공 미사일을 활용하여 4발의 러시아군 순항미사일을 요격한 뒤 20mm 기관포를 사용하여 추가로 2발의 순항미사일을 요격하는 엄청난 전공을 세웠습니다. 특히 불과 500발만 장착된 기관포를 활용하여 근거리에서 적의 순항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성공했다는 점은 우크라이나 공군을 훈련시키고 있는 서방의 전문가들조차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인데요. 450kg이 넘는 탄두를 근거리에서 요격한다는 것은 폭발한 파편에 의해 아군 전투기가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실상 조종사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요격 임무를 수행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투기를 활용하여 공중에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은 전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임무입니다. 미사일이 발사된 직후 초기 단계에서는 아직 궤도와 속도를 완전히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요격에 성공하면 미사일의 최대 피해 반경 도달을 방지할 수 있으며 이는 전술적으로 적의 공격 계획 자체를 무력화하는 효과를 불러옵니다. 또한 기동성이 우수한 전투기는 적의 기습적인 미사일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최적의 수단인데요. 순항미사일이나 탄도미사일은 기습적인 장거리 타격 수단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은데 요격 능력이나 방어 체계가 부족하다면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방어 시간이 극도로 제한됩니다. 하지만 신속한 출격과 빠른 기동이 가능한 전투기가 요격 임무에 참여하게 된다면 적의 기습 공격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대응하는 데 효과적이며 요격 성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미사일 요격 체계가 작동하기 이전에 전투기를 활용하여 선제적으로 미사일 요격 임무를 수행하는 것은 다층적 방어망을 구축하여 적의 미사일이 아군의 방어 시스템을 무력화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미사일 방어 체계는 여러 고도마다 다층적인 방어 체계와 시스템을 구축하여 특정 단계에서 미사일 요격에 실패하더라도 그 다음 단계에서 추가적인 요격 시도를 할 수 있도록 방어 체계를 구성하여 요격 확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만 하더라도 SM-3, 사드, LSAM, 천궁2, 패트리엇 등을 다양하게 활용하여 미사일 요격 확률을 극대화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전투기를 활용하여 지대공, 함대공 미사일보다 더 높은 고도에서 미사일 요격을 시도한다는 건 그만큼 하나의 방어망을 더 추가하는 전술적 효과를 불러올 수 있으며 지상에 배치된 방어체계의 임무 부담을 낮춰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이고 기관포까지 사용하여 근거리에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한 우크라이나군의 행보는 전략, 전술적으로 매우 큰 의미를 지닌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전 사례는 단순히 먼 나라의 이야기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군사안보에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은 그 어느 나라보다 적성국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수단이 중요한 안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유럽과 대등하거나 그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K2 전차, K9 자주포, 천무 등 다른 무기 분야에서는 한국이 적성국을 압도하고 있지만 미사일 분야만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적성국이 한국을 향해 동시다발적으로 발사하는 미사일은 전차와 자주포 등 지상전력으로 상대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군사력이 떨어지는 북한이 사실상 한국을 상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무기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적성국과의 군사충돌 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을 확률이 높은 것이 미사일이며 이를 방어할 수 있는 요격체계를 더욱 강화하는 것은 한시도 멈출 수 없는 일입니다. 이미 한국은 자체 기술력으로 LSAM과 천궁 등을 개발하였고 이들의 후속 모델도 개발 연구 중에 있으며 미국으로부터 SM-3, SM-6, 사드 등을 도입하였지만 여기에 더해 전투기를 활용한 요격체계까지 구성한다면 그야말로 탄탄한 방어체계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한국은 이미 KF-21이라는 최고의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어 요격체계로 활용할 수 있는 우수한 플랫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KF-21은 애프터버너 사용 시 22,000 파운드 포스의 추력을 낼 수 있는 제너럴 일렉트릭의 F414 엔진 두 기를 탑재한 쌍발 전투기로 가속력 등에서 매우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체 특성상 마하 1.6 이상의 속도를 내기 어려운 F-35나 처음부터 로우급 기체로 개발된 KF-16보다 신속한 요격 작전에 적합한 기동성을 갖추고 있는 KF-21은 적의 순항미사일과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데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아직 우리 공군이 사용하는 미사일 체계 중에선 미사일 요격에 특화된 미사일이 없다는 점인데요. 우크라이나의 F-16처럼 암람이나 사이드와인더 등의 미사일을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한국은 일반적인 공대공 미사일로 적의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적 미사일을 상승 단계에서 요격할 수 있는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는 적의 미사일을 추진 구간에서 요격하기 위해 공중에서 발사하는 유도무기 체계로서 무인 정찰기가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포착하면 한국산 전투기가 즉각 요격 미사일을 발사하여 상승 단계에서 미사일을 요격하는 개념입니다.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기존의 방어 체계와 다른 전술적 이점을 제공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는 우리 영공에서 요격이 진행되기 때문에 적의 미사일을 성공적으로 요격했더라도 파편과 잔해로 인한 부수적인 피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사일 방어 체계의 대표 주자인 이스라엘조차 이러한 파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지 못해 요격한 미사일의 잔해가 민간에 피해를 입힌 사례가 있으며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2018년 후티 반군의 미사일을 패트리어스로 요격하는 과정에서 요격된 미사일의 파편이 민간 지역에 떨어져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요격된 미사일의 파편과 잔해가 일으킬 수 있는 피해가 결코 작지 않다는 것을 드러내며 더군다나 인구 밀집도가 높은 한국은 일부 파편만으로도 다수의 부상자가 발생할 수 있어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적이 발사한 미사일이 아군 지역으로 넘어오기 이전에 상승 단계에서 요격한다면 미사일의 파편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위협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으며 오히려 적의 미사일 기지나 군사시설 등이 부수적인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문제가 되는 다탄두 미사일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도 한국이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로 얻을 수 있는 전술적 이점입니다. 다탄두 미사일은 중간 궤도 또는 재진입 단계에서 다수의 탄두를 분리하기 때문에 이를 요격하기 위해서는 동시에 여러 목표물을 추적하고 파괴할 수 있어야 하는데 단시간에 다량의 표적을 요격하는 것은 당연히 기술적으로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가짜 탄두와 진짜 탄두를 혼합하여 요격 시스템을 교란할 수도 있어 일반적인 미사일보다 요격하기가 더 어려운데 최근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다탄두 미사일 기술 이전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직 러시아가 북한에게 관련 기술을 넘겨주지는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분명 다탄두 미사일은 앞으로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주요 무기체계가 될 수 있는데요. 게다가 북한은 러시아 이외에도 이란 등과 연합하여 다탄두 미사일 기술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이 KF-21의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를 구축하게 된다면 이러한 다탄두 미사일은 한국의 위협이 되지 못합니다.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는 애초에 미사일이 발사된 직후 추진 구간에서 요격을 시도하기 때문에 다탄두 미사일의 탄두가 분리되기 이전에 요격할 수 있어 매우 효율적인 방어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KF-21의 전력화와 더불어 상승 단계 탄도탄 요격 체계를 개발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매우 중요한 일이 될 것인데요. 하루빨리 성공적인 개발과 함께 대한민국 방공망의 진일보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25년 10월 3일 FA-18 오인 격추 영상입니다. 미국의 전투기 오인 격추 사건은 전 세계를 충격으로 몰고 가기에 충분했습니다. 미군의 대표적인 함재기 전력으로 활용되는 FA-18이 적군의 직접적인 공격이 아닌 미국 항모전단의 공격으로 격추되었으니 당연히 그럴만도 한데요. 중국처럼 나사 하나 빠진 듯한 군대도 아닌 세계 최고의 전력과 실전 경험을 자랑하는 미군에서 이러한 사건이 발생했다는 점은 다른 나라의 군대들도 아군 오인 공격으로부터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비슷한 시기 세계에서 2위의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다던 러시아도 아군 오인 격추 문제가 또 한 번 불거졌습니다. 최근 러시아는 작전을 수행하던 카모프 52가 추락하여 2명의 조종사가 사망했는데 이 역시 적군의 공격에 의한 손실이 아니라 아군의 지대공 미사일에 의한 격추로 밝혀졌습니다. 카모프 52 헬기는 러시아군이 보유한 헬기 중 가장 최첨단 항공 전자장비와 무기를 갖춘 주력 헬기였으나 아군의 오인 사격에는 맥 한 번 못 추고 격추된 것인데요. 이러한 사례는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아군의 오인 사격 위험은 항시 존재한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점차 기술력이 발전하는 현대전장에서 왜 오인 사격이 증가하는지 그 이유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전장은 레이더를 비롯하여 각종 정찰, 감시 장비의 성능이 비약적으로 발전하였으며 여기에 더해 정밀 유도가 가능한 미사일과 타격 수단이 늘어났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가시거리 안에서 벌어지는 교전보다 가시거리 밖에서의 교전 횟수를 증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레이더 등이 포착한 표적이 아군인지 적군인지 신속하게 판단하고 결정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많아졌는데요. 문제는 이를 판단하고 결정하는 병력들이 극도의 전장 스트레스 속에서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전장에서 병력들이 체감하는 스트레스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매우 극심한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상황 속에 노출된 병력들은 레이더에 포착된 표적의 피아를 정확하게 식별하는 것보다 우선 미사일을 발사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오인 사격 비율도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각국은 신형 무기 체계마다 피아 식별 장치를 장착하여 오인 사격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장비와 시스템을 구축하더라도 결국 이를 직접 다루는 것은 사람입니다. 즉, 전장에 위치한 병력들이 피아 식별에 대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면 여러 첨단 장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긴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피아 식별 장치를 장착하지 못한 구형 무기들은 상대적으로 여전히 더 높은 오인 사격 위험이 남아있는데요. 그러면 한국은 이러한 문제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 네트워크 중심전의 핵심 체계라 할 수 있는 지휘 통제 체계 C4I와 다양한 첨단 무기를 연동하고 이 안에 고성능 피아 식별 장치 IFF를 적극적으로 통합하고 있습니다. IFF 장치는 군사 및 민간 항공기, 함선, 차량 등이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식별하기 위해 사용하는 전자 시스템으로 특정 전파 신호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작동하여 오인 사격을 방지하고 효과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미국, 유럽 등 주요 군사강국과 비교해도 뒤떨어지지 않도록 독자적인 전술 데이터 링크 체계와 모두 5급 IFF 기능을 확보하고 있으며, 더욱 놀라운 점은 육군, 해군, 공군을 동시에 C4I로 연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4I 체계에 육해공군이 동시에 연동된다는 것은 육군이 확인한 표적 정보가 실시간으로 해군과 공군에게 공유되거나 해군이 해상에서 파악한 항적이 공군 전투기의 전자전 장비에 동시 반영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를 활용하면 하나의 표적에 대해 최소 두세 갈래 이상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 확보는 획득한 표적에 대한 피아 식별 및 각종 정보를 교차 검증함으로써 오인 사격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게다가 한국은 피아 식별 기술을 증대하여 유사시 자동 경고가 울릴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K9 자주포나 천무다연장 로켓 등은 수십 킬로미터 밖에 위치한 표적을 직접 확인하지 않고 공격하는 간접 사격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이때 탄착점 근처에 아군이 위치하고 있거나 또는 해당 표적이 아군으로 의심될 경우에는 자동적으로 경고가 울리도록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아군의 오인 사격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할 확률을 현저히 낮춰줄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155mm 포탄의 살상 범위는 약 50m이며 포탄의 살상 범위가 중첩되지 않도록 평행사양 속으로 사격하게 되면 300m의 횡적 파열 분포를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본적인 한국의 포병작전 교리는 표적 지역에서 300m 이내에 아군이 위치하고 있으면 사격하지 않으며 600m 이내에 아군이 위치해 있으면 100m 단위로 위험을 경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포탄 사격 시 필요한 위험 경고는 지금껏 일반적인 무전체계로 진행되어 왔는데요.
이러한 경고 체계가 네트워크 연결을 통해 자동화된다면 적진에 위치한 아군 부대들은 신속하게 작전 상황을 파악하여 대비할 수 있고 사격 임무를 실시하는 포병 부대는 사전에 아군 오폭 위험을 점검하여 작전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이러한 피아 식별 장치를 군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 분야 혹은 비전투원 보호 측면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현대전장은 도심지나 민간 지역에서 교전이 발생하는 사례가 더욱 늘어나고 있으며 드론과 같은 무인 무기들까지 등장하며 피아 식별이 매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장 환경은 아군에 대한 오폭뿐만 아니라 민간인과 중립 표적에 대한 불필요한 공격으로 유발할 수 있는데요. 한국은 민간인 구역에 대한 오인 공격을 방지하기 위해 다수의 연합훈련과 자체 훈련을 거치며 IFF 데이터링크 기반을 통해 민간인 구역에 대한 오폭 방지 대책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이처럼 우수한 피아 식별 장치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하게 한국군의 작전 환경과 특성을 고려한 개발 계획과 미국 시스템과의 호환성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한국과 달리 전 세계에서 다양한 동맹국과 함께 작전을 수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뛰어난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IFF 체계 등을 일원화하는 것이 어렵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미국은 너무도 다양한 작전 환경에 더해 다국적 연합군이 함께 작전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시스템 호환 등의 문제가 발생하며 혼선이 빚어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한국은 철저하게 한반도와 그 주변의 작전 환경에 맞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주요 동맹국인 미국과의 시스템 호환에만 집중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미국과의 시스템 호환에 중점을 두는 한국군의 특성상 미국의 첨단 시스템을 직간접적으로 벤치마킹할 수 있었다는 점도 주요했는데요. FA-18 오인 격추를 비롯하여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등에서 미군의 오인 공격이 주는 교훈은 매우 분명합니다. 아무리 뛰어난 화력과 무기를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아군 식별 체계를 철저히 구축하지 않으면 전장에서 되돌릴 수 없는 치명적인 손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이러한 사례를 분석하여 우수한 피아 식별 체계를 구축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금보다 더 우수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부디 한국군에서는 아군 오인 공격이란 비극적인 사고가 없기를 바라며 한 단계 더 선진화된 군대를 갖춰나가는 한국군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